멋진 모습을 보고 계속 진행합니다. 자, 빨리 떨어지기 전에 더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둔산의 아름다운 모습은 여기서가 아닙니다. 따라오시면 멋진 모습이 펼쳐집니다. 장관입니다. 장관. 직진해서 올라가고요. 자, 이거 황홀합니다. 황홀해. 이야, 오늘 날씨가 아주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이게 설화에 설화. 살짝 지금 올라앉았는데 이제 바람이 불고 햇빛이 나면 금방 녹을 것 같아요. 자, 이 설화. 하, 반짝반짝반짝. 아, 햇빛이 나니까 금방 온도가 올라가겠어요. 이 바로 녹겠습니다. 이야, 저 빛의 아름다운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나 모르겠어요. 아, 예쁘다, 예뻐. 정말 멋있다 오늘. 야, 대둔산에 이런 설경을 볼 수 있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척탑을 여기서 볼 수 있는 곳이 정말 환상입니다. 환상. 자, 저 소나무 보세요. 아, 소나무 아주 예쁩니다. 예뻐. 아, 이 소나무 같은 이 앞에서 보는 장군 모습이 또 다른 모습이에요. 아, 그리고 이렇게 우측 좌측. 자, 못 들어지죠. 아, 부이계곡 좌측에 있는 부부섬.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에 위치해 있는 충남 금산 논산에 걸쳐 있는 대둔산에 왔습니다. 대둔산은 암릉 암봉으로 유명합니다. 아름다우며 한국의 100대 명산 도립공원입니다. 오늘 제일 쉽게 올라가서 쉽게 볼 수 있는 케이블카를 이용하겠습니다. 산행 코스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블카 매표소에서 매표를 해서 15,000원의 왕복입니다. 편도 13,000원. 이제 케이블카 5분 만에 볼 수 있는 금강 구름다리까지 왔습니다. 금강 구름다리 약수정 휴게소 삼선 계단 마천대 정상에서 다시 올랐다 다시 이제 산거리로 내려와서 용문골 산거리 낙주산장, 다시 낙주산장에서 용문골 산거리에서 하산 용문골 내려와서 칠성봉 전망대에서 이제 케이블카 상부 쪽으로 와서 다시 이제 동심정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합니다. 케이블카 타는 곳입니다. 케이블카 왕복 15,000원, 편도 12,000원.
운행 시간이네요. 매시 20분, 40분, 20분 간격으로 오르고 내려갑니다. 아, 이게 좋은 점이 있네요. 알려드리겠습니다. 탑승권 왕복을 사셨는데 편도로 내려 걸어오시면 편도 요금도 반환해드려요. 아, 이 좋은 제도입니다. 자, 이 케이블카를 이용하면 왕복 15,000원, 5분이면 상부에 올라와서 출렁다리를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요 출렁다리로 건너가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출렁다리, 지금 세 번째 교체됐죠. 그러니까 세 번 새로 놓았어요. 네, 안전합니다. 자, 지금 또 이제 어제 내린 눈이 오는 것이 아니고 어제 내렸던 눈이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바람이 살살 부니까 떨어집니다. 전북의 소금강이라고 하죠. 덩치는 작지만은 이렇게 아름다운 암봉 암릉 있게 대둔산 소금강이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낙석으로 인한 전면 통제가 됐고요. 바로 이제 구름다리로 갑니다. 자, 이것이 어제 상고대가 붙은 것이 아니고 설화입니다. 이게 어제 살포시 내려앉은 설화예요. 바로 조금 있으면 떨어질 것 같아요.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요 계단을 쭉 올라오면 바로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는 약 50m 연장 완주의 구름다리. 지금 세 번째 새로 설립한 다리입니다. 2021년 7월 달에 세 번째로 완공된 출렁다리입니다. 저 뒤에 설화가 아주 활짝 폈어요. 아, 멋지다. 아름답습니다. 자, 파란 하늘에 지금 구름이 멋지게 움직이네요. 아, 이렇게 예쁜 대둔산의 설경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멋진 모습을 보고 계속 진행합니다. 자, 빨리 떨어지기 전에 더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둔산의 아름다운 모습은 여기서가 아닙니다. 자, 지금 낙조대까지 계속 오를 거니까 계속 따라오시면 멋진 모습이 펼쳐집니다. 장관입니다, 장관. 어? 정말 멋있다. 여기를 지나서 이제 저 앞에 삼선계단, 자, 멋진 곳입니다. 자, 삼선계단으로 이동합니다. 미안하다, 먹을 게 없어. 너한테 줄 것이 없다. 하하. 아, 이거 먹을 것이 없다니. 그래요. 아, 전망대에 왔습니다. 첫 번째 전망대.
바로 약수정 휴게소 삼선 계단 쪽으로 오릅니다. 아, 정말 이게 설화에 설화. 살짝 지금 올라앉았는데 이제 바람이 불고 햇빛이 나면 금방 녹을 것 같아요. 자, 이 설화. 하, 반짝반짝반짝. 이야, 예쁘다. 정말 예쁘네요. 아, 영하 10도. 네, 지금 햇빛이 나니까 금방 온도가 올라가겠어요. 이 바로 녹겠습니다. 이야, 저 빛의 아름다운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나 모르겠어요. 와, 예쁘다, 예뻐. 야, 저 뒤에 한번 위로 보겠습니다. 자, 위로, 저 뒤에. 야, 멋지다, 멋져. 아, 전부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햇빛이 나오니까 감탄사 소리가 들립니다. 아, 빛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이렇게 틀려, 이렇게 틀려. 야, 약수정에 왔습니다. 약수정. 그래서 바로 이제 좌측으로 하면 구름다리 삼선 계단으로 오릅니다. 여기 약수정입니다. 아, 약수정에 지킴이 눈사람이 있네요. 직진해서 올라가면 마천대로 계속 따라 올라갑니다. 얘가 고소공포증이나 힘드신 분들은 저 삼선계단은 올 수가 없어요. 아니, 직진해서 올라가고요. 자, 한번 보고 갈게요. 야, 이 밑에 이 보세요. 이 황홀합니다. 황홀해. 야, 오늘 날씨가 아주 너무 좋아요. 삼선 철다리는 노약자, 임산부, 운전자는 등산을 삼가합니다. 자, 이름 오르면 안 되고요. 힘들으니까, 위험하니까 돌계단으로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제 삼선 계단으로 오릅니다. 쭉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삼선계단은 계단이 이렇게 가파르면서 촘촘히 있어요. 폭도 좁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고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이렇게 따라 올라가야 됩니다. 아찔아찔합니다. 아, 그래도 올라가야죠. 중간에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아, 햇빛이 나니까 정말 청명합니다. 청명해. 상단부에 왔습니다. 삼선계단 상단부에서 한번 내려다보고 가겠습니다. 자, 아, 멋지다, 멋져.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제 정상 개척단 저기에 있습니다. 생각보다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영하 10도인데 올라와 보니까 뭐 이제 돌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어요. 위험하지는 않으니까 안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개척단 오르는 등산로. 아, 햇빛이 뜨니까 이렇게 이뻐요. 아름답습니다. 아, 좀 힘들지만은, 야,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설산을 보러 다니게 되겠습니다. 용문골 삼거리 우측으로 가면 됩니다. 지금 금강 구름다리에서 500m 올라왔습니다. 마천대 우측으로 150m 갑니다. 야, 이렇게 오늘 대둔산이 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시 이제 이쪽으로 내려와서 마천대 내려와서 용문골로 하산 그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정말 멋있다 오늘. 야, 대둔산에 이런 설경을 볼 수 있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아주 멋있습니다. 대둔산에 이렇게 설화가 멋진 것은 그렇게 쉽게 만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대둔산의 아름다운 설산 오늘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 앞에 빛이 나오니까 참 대단하다, 대단해. 이야, 이게 행운입니다, 행운.
이제 바로 마천대 오르는 길입니다. 직진해서 가면은 수락주차장으로 갈 수 있어요. 여름에는 아주 계곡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제 계속 또 따라가면은 옥천천 이렇게 쭉 갈 수 있어요. 이제 안심사까지. 개척탑 정상입니다. 자, 근데 바람이 부르니까 좀 아슬아슬하네요. 아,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습설이기 때문에 더 좋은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개척탑입니다. 야, 이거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개척탑에서 낙조대로 진행합니다. 잠깐 살짝 빠져서 이쪽에 장군봉을 보고 가겠습니다. 자, 바로 개척탑을 여기서 볼 수 있는 곳이 정말 환상입니다. 환상. 자, 저 소나무 보세요. 아, 소나무 아주 예쁩니다. 예뻐. 아, 이 소나무가 듬뿍 설화를 뒤집어 썼어요. 저 앞에 아, 조릿대. 아, 숲길에 조릿대 숲길. 저 앞에 출렁다리 보입니다. 구름다리가 보이고요. 저 앞에 주차장, 케이블카 타는 곳 주차장. 이 앞에 이 봉우리가 장군봉입니다. 옛날에 장군봉 올랐었는데 이제 지금 폐쇄됐어요. 자, 이 능선 대둔산의 주능선입니다. 이게 지금 쭉 두 그루의 나옵니다. 부부송. 제가 이렇게 이름 붙여둡니다. 부부송. 저 앞에 장군봉. 첫 번째 저 앞에 봉우리 와서 능선 따라서 두 번째 봉우리입니다. 이 앞에서 보는 장군봉 모습이 또 다른 모습이에요. 아, 멋들어져요, 장군봉. 앞에 개척탑. 오는 도중에 첫 번째 봉우리, 두 번째 봉우리가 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아주 이 장군봉이 멋들어져요. 저 앞에 주차장. 지금 이제 쭉 이렇게 능선이 펼쳐지는데 중간엔 갈 수가 없이, 아, 갑자기 보세요. 이야, 다 떨어진다, 다 떨어져. 야, 바람이 막 불으니까 야, 완전히. 지금 용문골 삼거리까지는 이제 300m 남은 지점인데요. 이렇게 등산로는 등산로에 우측에 이제 봉우리를 쭉 두고서 진행합니다. 우측에 이제 등산로가 없기 때문에 좀 위험해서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내려와야 됩니다. 더 갈 수가 없어요. 중간에 이렇게 위험한 곳은 난간대에서 설치해 놨기 때문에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날씨가 이제 얼었다 풀렸다 하기 때문에 속에 얼음이 얼어 있어요. 꼭 아이젠 스패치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람이 좀 불으니까 우수수 떨어집니다. 이렇게 얼음이 됐겠어요. 녹아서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다시 능선 올라왔는데요. 여름이라 이런 때는 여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위험해요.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빠져봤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저 소나무 보세요. 눈을 흠뻑 뒤져서 있네요. 개척탑에서 지금 600m 왔고요. 여기서 이제 용문골 우측으로 내려가면 용문골입니다. 용문골로 내려가지 않고 낙조대 올랐다가 오겠습니다. 낙조대 400m 올라가면 됩니다. 정상가 여기 이제 낙조대 400m 올랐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잠시 이제 또 V계곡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거 V계곡인데 여기가 이제 또 멋진 곳이에요. 사진 작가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 여기 V계곡입니다. 자, V계곡 이렇게 우측 좌측, 자, 못 들어지죠. 사진 작가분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여기 부부송, V계곡 좌측에 있는 부부송 보러 왔습니다. 저 앞에 부부송, 저 앞에 개척탑 능선이 쭉 이렇게 따라 내려오게 됩니다. 하나, 둘, 이 저 봉우리 뒤에 또 봉우리가 있고요. 쭉 능선은 3개 정도는 봉우리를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낙조대 쪽으로 간 사람이 없어요. 나 홀로 지금 대둔산을 누비고 있어요. 누비고. 대둔산 정말 눈이 오다가 끝이고 또 햇빛이 나오고, 야단법석이다, 야단법석. 오늘 대둔산 아주 멋진 모습으로 가면서 봅니다. 태고사에서 올라오는 등산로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낙조 산장이 있는 곳입니다. 직진해서 올라가는 낙조대 마천대에서 계속 왔습니다. 낙조대 들렸다 다시 이리 내려와서 용문골로 하산합니다. 개척때까지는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이쪽으로는 등산객이 하나도 없어요. 나 홀로 오늘 등산을 즐겨갑니다. 지금 낙조대에 왔습니다. 마천대에서 1.3km인데 시간 측정할 수가 없어요. 등산로를 봉우리를 오르락 내리락 해서 측정할 수 없고, 낙조대에 왔습니다. 낙조대는 859m. 탑정저수지가 보이고 그 뒤에 논산이 보이네요. 부이기가 다시 왔습니다. 저 마천대 쪽에 또 빛이 나오네요. 아침 아까 올라갈 때보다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이 산입니다. 이것이 산. 야, 이 난리다 난리. 이야, 완전히 순식간에 이렇게 바람이 부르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 골목에 이 거울에 이렇게 전부 떨어지네. 전부 떨어져. 아쉬워요. 야, 낙조대에서 다시 용문골 삼거리에 왔습니다. 우측으로 하면 이제 정상 마천대 가죠. 용문골로 하산합니다. 내려가는 등산로인데요. 이렇게 지그재그길, 여기가 마지막 가파른 등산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장치를 다 해놨기 때문에 조심만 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할딱고개 가파른 곳을 내려왔습니다. 이제 벌써 여기는 설화가 많이 떨어졌어요.
용문골 삼거리 400m 내려왔습니다. 케이블카 쪽으로 이제 우측으로 가면 용문골 1.2km 가면 됩니다. 케이블카는 570m 우측으로 돌아가는데요. 이제 여기 칠성대 전망대 들렸다 내려가겠습니다. 이 좁은 길을 이제 따라갑니다. 사람 하나 가면 딱 맞아요. 칠성봉 전망대에서 보면은 대둔산의 7개의 봉우리가 칠형제처럼 이렇게 쭉 서 있다 해서 칠성봉, 그렇게 칠성봉 전망대인데, 이거 말고, 자, 이제 또 파란 하늘이 나오네요. 멋지다. 칠성봉 전망대에서 보니 아름다워요. 야, 멋진 모습을 보여주네요. 여기서 이제 용문골로 하산하려고 했는데, 용문골로 하산하지 않고 저 앞에 보이는 등산로를 따라서 이제 케이블카 쪽으로 다시 가서 다시 한 번 더 위를 보면서 하산하겠습니다. 파란 하늘이 절경입니다. 절경. 칠성대 전망대에서 아주 멋진 모습을 봤어요. 해가 빵끝 나오고 구름도 멋있게 지나가지고 예쁜 모습을 보고 지금 이제 다시 이제 굴을 지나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용문골로 그냥 주차장으로 내려가지 않고 또 다시 이제 케이블카 쪽으로 가서 동심바위 쪽으로 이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산행을 하겠습니다. 칠성봉 전망대에서 바로 내려왔는데요. 출하면 용문골 등산로 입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1.1km인데 지금 여기는 설화가 없어요. 다 떨어지고 없고 해서 이제 지금 이제 케이블카 쪽으로 갑니다. 여기 이제 470m라고 이렇게 있네요. 470m 직진해서 가면은 케이블카에서 아침에 본 출렁다리까지 한번 더 보고 가겠습니다. 코스를 이쪽으로 한번 가는 목적은 저 밑에 내려가면은 등산로 입구에서부터 걸어서 700-800m를 차량 도로를 따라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돌아서 한 번 더 설화, 설산을 더 볼 수 있는 곳이 이쪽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케이블카 전망대에서 전망 보고 또 출렁다리 보고 동심바위 휴게소 쪽으로 이제 계속 따라서 내려가면은 주차장으로 오늘 산행을 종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산행을 이렇게 돌아옵니다. 근데 또 어쩜 보면은 이 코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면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요. 출렁다리까지 한번 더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햇빛이 없는데 한번 더 올라가 볼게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출렁다리에 다시 왔습니다. 아침보다는 좀 실망이지만은 또 그중 하나 우리 산객님들, 관광객분들이 많이 왔다는 거 또 하나 틀린 점이에요. 자, 근데 이 밑으로 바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여기 폐쇄가 됐어요 지금. 그래서 다시 케이블카 쪽으로 내려가서 동심바위로 내려가겠습니다. 아침하고 틀린 모습은 설화는 많이 떨어졌고 등산객, 관광객은 많다. 네, 이렇게 보고서 이제 하산합니다. 금강문 쪽으로는 지금 폐쇄가 됐어요. 지금 안전 때문에 폐쇄를 시켜놨기 때문에 지금 케이블카 상부 쪽에서 다시 와야 됩니다. 네, 등산객들은 이리 많이 올라가는데 이제 어차피 지금 케이블카 상부 쪽으로 해서 이 출렁다리를 건너서 마천대 정상을 가야 되겠습니다. 동심바위 지나서 동심휴게소로 해서, 예. 이것이 동심바위입니다. 저 위에 소나무 두 그루가 있고요. 자, 바위가 떨어질 똥 말똥 떨어지려고 해요, 지금. 떨어지려고. 대둔산 계곡의 물소리입니다. 이렇게 고드름이 예쁘게 얼어있네요. 오늘 대둔산 산행을 마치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긴 영상 감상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도 한국의 아름다운 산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